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여자가 섹스를 하는 이유. 첫 번째, 성적으로 끌려서 섹스를 합니다. 여자가 성적으로 흥분하는 것은 상대방의 냄새, 몸짓, 얼굴, 목소리, 태도, 성격, 유머 때문입니다. 여자가 흥분하고 한눈에 반하면, 즉 성적으로 끌리면 사랑에 빠지고 그리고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 섹스를 활용합니다. 두 번째, 성적 희열과 오르가슴을 얻기 위해서 섹스를 합니다. 섹스를 하면 기분이 좋아진다가 상위 세 가지 이유 중에 두 가지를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 사랑을 얻기 위해서 섹스를 한다. 여자들이 섹스를 하는 이유 가운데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서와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아서가 상위 십 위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네 번째, 배우자를 유혹하거나 복수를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의 배우자를 빼앗기 위해서 섹스를 활용합니다. 다섯 번째, 배우자를 지키기 위해서 질투를 하는데 질투에 섹스를 활용합니다. 심리적, 육체적, 진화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섹스를 활용하고 그 와중에 때때로 매력적인 파트너 한 명을 사이에 두고 성적으로 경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여자들이 섹스를 하고 그리고 그것은 남자를 위한 일이 아니라 결국 자신을 위한 일임을 여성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끼다 똥됩니다. 아끼지 말고 사랑하는 남자와 적극적으로 성생활을 하십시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